오늘은 어, 잔느귀용이 하나님을 경험하는 기도라는 책을 통해서 우리가 말씀을 묵상하고 말씀으로 기도하는 법을 어, 같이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가 이렇게 말씀으로 기도하는 그 목적은 어, 바로 하나님과 교제하고 하나님의 임재 가운데 들어가는 것입니다. 어, 그러니까 이 말씀으로 이제 기도하는 방법은 어, 우리가 정말 그 주님의 임재를 구하고 주님과 친밀함 가운데 어, 나아가기 위해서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 우리가 주님을 정말 알고 만나고 경험하고 그분과 교제하고 어, 그분과 대화하고 그것을 위해서 이제 우리가 주님 앞으로 나아가는 어, 그 방법을 어, 이 책에서 소개하고 있습니다. 네, 어, 먼저 어, 말씀을 묵상해야 됩니다. 말씀을 묵상하는 것은 어, 이것은 어떤 뭐, 어, 지식과 정보를 얻기 위한 그런 어, 말씀 읽는 방, 방법이 아닙니다. 깊이 있게 어, 정말 한 구절을 읽더라도 깊이 있게 그 말씀 가운데 이 말씀을 통해서 어, 어떤 정말 어, 하나님께서 말씀을 하시는가를 깊이 있게 어, 살펴보는 것입니다. 많은 주제를 보는 것이 아니라 네, 그런 어떤 뭐 성경 통독이라든지 뭐 성경 공부라든지 네, 그런 이제 성경을 읽는 어, 방법들이 분명히 있습니다. 또 성경 공부를 해야 되고 또 통독도 해야 되고. 그런데 오늘 이 말씀을 묵상하고 말씀을 기도하는 것은 어, 정말 깊이 있게 그냥 정말 한 구절로 단순하게 어, 그렇게 나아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한 구절을 읽고 이것을 이제 소화해야 된다고 이제 말을 하고 있습니다. 어, 소화를 시킨다는 것은 무슨 뜻인가? 바로 어, 한 구절 안에 있는 최대한의 어떤 의미를 정말 생각해 보는 것입니다. 깊이 있게 생각하고 어, 그 말씀과 관련된 어, 유사한 어, 그런 구절들도 생각해 보고 정말 계속 그것을 이 말씀이 어, 어떤 말씀인가를 계속 깊이 있게 생각해 보고 묵상하는 것입니다. 어, 그래서 어, 저자는 이렇게 말을 합니다. 어, 어, 음식을 삼키는 것에 비유합니다. 그러니까 아주 맛있는 음식이 앞에 놓여있지만 이것을 그냥 어, 이 음식을 아주 이, 아주 맛있고 정성껏 준비한 음식이라도 할, 할지라도 이것을 우리가 어, 정말 씹어, 씹어서 삼키고 소화하지 않는다면 우리에게 영양이 어, 공급이 되지 않는 것이죠. 그래서 이 말씀을 어, 우리가 가지고 아, 이 계속 이것을 그 정말 막 이것을 정말 막, 막 삼키고 막 소화할 수 있도록 계속 이것을 우리에게 영양이 공급될 수 있도록 어, 정말 이거 이 말씀을 어, 가지고 정말 뭐 씨름하는 것입니다. 그 말씀을 정말 이걸 계속 어, 계속 읽고 또 묵상하고 여기서 어떤 하나님께서 어, 어떤 어, 그, 어, 어떤 말씀이 여기에 있는가.
네, 그래서 어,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네, 묵상을 할 때 주의할 점은 어, 이 구절 저 구절 그리고 이 주제 저 주제로 왔다 갔다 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네, 그냥 정말 입에 있는 음식을 다 삼키기도 전에 다른 음식을 먹지 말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음식이 앞에 있을 때 이것을 정말 음미하면서 씹고 어, 이것을 완전히 삼키는 어, 그런 훈련을 하라는 것이죠. 예, 이제 그렇게 이것이 바로 이제 묵상을, 성경을 묵상하는 그 방법이고요. 이제 묵상한 다음에 이제 기도로 넘어갑니다. 묵상했던 그 성경 본문을 어, 가지고 이제 가장 어, 이, 이 목적은 바로 하나님의 임재 안으로 들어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말씀 묵상을 한 그 성경 구절을 딱 펴놓고 정말 하나님이 임재로 들어가는데 온 뭐 정말 집중을 하는 것이죠. 네, 마음이 다른 곳으로 산만하게 흘러가지 않도록 이 본문을 계속해서 붙잡습니다. 네, 어, 내 마음이 다른 곳으로 흘러가려고 할 때 그때 어, 마음이 흘러가도록 두지 말고 그때는 바로 이 묵상한 그 본문으로 다시 돌아가는 것이죠. 그래서 다시 묵상한 어, 말씀을 어, 다시 생각합니다. 다시 집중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말씀 묵상의 큰 장점은 어, 이 저자가 말하기를 어, 마음이 산만해지는 것을 막을 수 있다. 네, 그래서 믿음이 어, 어리거나 믿음이 약한 신자라 할지라도 어, 쉽게 집중해서 기도할 수 있다고 합니다. 네. 어, 그래서 이제 우리가 우리 마음과 생각이 혼란스러운 것들을 다 이제 이 말씀 묵상을 통해서 하나님 말씀으로 다시 집중하고 생각을 다시 그쪽으로 어, 잡아서 어, 사로잡아서 정말 그 말씀에 우리가 어, 정말 어, 그것을 어, 정말 어, 바라보게 되고, 그때 이제 어, 이 저자는 하늘에 계신 아버지 하나님과 대화할 준비가 된 상태가 된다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제 하나님과 어, 그 친밀한 가운데로, 깊은 교제 가운데로 이제 나아가는 것이라 할 수 있습니다. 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어, 하나님이 자녀인 우리와 정말 풍성한 교제를 나누고 대화하기 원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기도는 정말 하나님과의 대화입니다. 우리는 이 말씀을 가지고 어, 하나님과 대화할 수 있습니다. 어, 그렇게 대화할 때 하나님께서는 정말 풍성한 어, 그분이 준비된 그런 어, 풍성한 은혜, 그 선물들을 우리에게 정말 주시기 원하시고 그것들을 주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분의 임재를 어, 맛볼 수 있습니다. 어, 우리가 이렇게 이 말씀으로 묵상하고 또 기도로 이렇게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어, 그 이유는 사실 하나님 그분께서 우리를 정말 만나기 원하시고 우리가 교제하기 원하시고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시기 때문에 가능합니다. 우리가 주님을 찾는 그 노력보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오시는 어, 그 힘이 더 강하십니다. 그분이 우리를 붙잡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분은 우리를, 하나님은 우리를 정말 만나기 원하시고 교제하기 원하십니다. 그래서 그 사실을 믿으시고 어, 이 말씀 묵상을 시작하시고 또 이, 어, 말씀으로 기도하는 것을 어, 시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어, 이제 이 저자는 그렇다면은 이제 실제적인 어, 예를 보여줍니다. 어떻게, 어떻게 실제적으로 하나님께 이 말씀을 묵상하고 기도를 할 수 있을까? 네, 이 주기도문, 네, 어, 말씀을 가지고 이 저자는 어, 이야기를 합니다. 마태복음 육 장, 네, 육 장에 보면은 주기도, 우리 주기도문이 나옵니다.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어, 그 주기도문이 나오고, 그래서 먼저 주기도문은, 어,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이렇게, 어, 시작을 하죠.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요. 이럴 때 이것을, 어, 묵상을 합니다. 여기서 이제 우리 아버지, 어, 라는 단어를 깊게 묵상해 보는 것이죠. 어, 그분이 아버지시고 그분이 우리를 자녀로 부르셨습니다. 나는 이전에는, 어, 죄의 종이었지만 이제는, 어, 하나님께서 아버지가 되시고, 어, 정말 예수의, 예수의 이름을 믿는 우리가 자녀되는 권세를 주셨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우리를 자녀로 부르신 것이죠. 그래서 자녀이기 때문에 자녀는 아버지께 언제든지 정말 나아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아버지는, 어, 이 너무나 좋으신 아버지는 우리를 언제든지 만나기를 원하시고 언제든지 두 팔 벌려 환영해 주십니다. 어, 그리고 우리랑 교제를 나누기를 원하, 우리랑, 어, 교제를 나누시기 원하시고 우리 모든 어떤, 어, 고민이나 생각들도 아버지는 다 들어주십니다. 그리고 아버지는 능력이 있으십니다. 아버지는, 어, 정말 그 능력 있는 손으로 우리를 붙잡아 주시고 또, 어, 우리 모든 필요까지도 다 채워주시는, 어, 공급해 주시는 그런 아버지이십니다. 그래서 이 아버지를 계속 하나님 아버지가 누구신가를 계속, 어, 묵상하는 것이죠. 그렇게 묵상하시고, 어, 감사하는 것입니다. 아버지, 우리를 자녀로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어, 또, 어, 아버지로 우리가 부를 수 있도록, 어, 우리를 그렇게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렇게 묵상을 이렇게 합니다. 그리고 나면은, 어, 잠시, 어, 조용히 잠잠하게 그 하나님 아버지를 기다리는 것입니다. 네. 기다리다가, 어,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마음에 하나님 아버지 어떤 마음과 생각들과 뜻을, 어, 나타내 보여주실 때가 있습니다. 네. 하나님 아버지를 기다릴 때 하나님 아버지께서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을, 아, 내가 너를 사랑한다 이렇게 말씀하실 수도 있고, 그분이 어떤, 어, 마음들을 막 부어주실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 어, 그 사랑을 받으면 됩니다. 네, 받는 마음으로 잠잠하게, 어, 때로는 예, 침묵으로 조용히 그냥 임재 가운데 머무를 수 있습니다. 네, 어떤 형식이나 어떤 틀에 얽매여서는 안 되고 우리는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고, 어, 체험하는 것이 목적입니다. 네, 그분과 교제하는 것이 목적이죠. 네, 그렇기 때문에, 어, 정말, 어, 이렇게 말씀, 말씀 묵상을 하다가도 주님의 임재를 정말 느끼면 어, 잠잠하게 그분의 임재 가운데로 들어가는 것입니다. 네, 그것을 방해하지 말고 또 다른 나의 생각으로 어, 다른 주제나 다른 생각들이나 다른 어떤 어, 구절들로 넘어가지 마시고 그 임재를 그냥 받는 것이죠. 임재를 받아들이고 하나님 앞에 머물고 어, 그분이 주시는 그런 마음들을 어, 정말 어, 감사함으로 그 앞에 머무는 것이, 것입니다. 그리고 어, 이렇게 말을 합니다. 저자는 네. 땅에 뒹굴어 지저분하고 상처난 힘없는 어린아이 모습이라 할지라도 그 모습 그대로 아버지께 나오십시오. 혼자서 있을 힘도 혼자 씻을 힘도 없는 무기력한 모습이라 할지라도 주저하지 말고 나오십시오. 때로 혼란스럽습니까? 혼란스러워하는 당신의 모습 그대로를 아버지께 보여드리십시오. 네. 어, 우리가 이 말씀 묵상을 하면은 네, 혼란스러워질 때가 있습니다. 사실 혼란스러워질 때가 많죠. 네, 막 다른 생각들이 많이 들어올 수도 있고, 어, 말씀을 묵상하려고 앉았는데 막 잘 안 되고, 어, 그럴 때, 어, 그런 모습까지도 그냥 주저함 없이 그대로 하나님 아버지께 어, 맡겨드리는 것입니다. 아, 제 마음이 혼란스럽습니다, 아버지. 네. 제 마음이 정말 다른 생각들이 너무나 어, 많습니다. 네, 이 모습 그대로 그냥 연약한 어린아이의 모습 그대로 아버지께 그대로 맡기고 그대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어, 그럴 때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이제 은혜를 주시기 시작합니다. 네, 중요한 것은 이 기도의 자리로 하나님을 정말 어, 만나기 위해서, 하나님과 교제하기 위해서 그 자리로 우리가 말씀을 가지고 어, 기도로 나아가는 것이죠. 네. 그래서 이제 어, 이런 식으로 저자는 주기도문을 묵상하며 어, 영광의 왕께 당신을 다스려 달라고 간청하십시오. 어, 당신의 정하신 일을 행하도록 하나님께 맡기십시오. 네, 그분을, 그분의 주권을 인정하십시오. 이렇게 말, 말합니다. 그러니까 나를 그런 이런 혼란한 상황들, 나의 어떤 이게 기도가 되지 않는 것까지도 주님 다스려 주십시오. 어, 맡겨드리는 것입니다. 그걸 간청하는 것이죠. 어, 나를 정말 어, 다스리시고 통치하십시오. 네. 어, 이렇게 또 말합니다. 혹시 어, 묵상하지 않고 갑자기 그냥 혹시 어, 평화롭고 조용하게 있고 싶다면 그렇게도 좋습니다. 네. 어, 그냥 정말 이것이 잘 안 될 때 그냥 평화롭게 조용하게 있기를 원하신다면 그냥 조용하게 어, 그, 주, 그 주님 앞에서 기다리면서 조용하게 머물러 있는 것이죠. 그러다가 이제 다시 내 마음이 준비가 되면은 어, 또 이제 이제 어, 다음 단계로 넘어갑니다. 네, 여기는 이제 두 번째 탄원 부분으로 넘어가십시오. 이렇게 말합니다. 어, 마태복음 육 장 십 절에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이다. 아멘.
어, 이 말씀을 다시 이제 묵상하는 것이죠. 네, 하나님이 뜻이 정말 어, 이루어지게 하십시오. 하나님이 어, 다스리시는 어, 그 나라, 그 통치가 어, 내게 임하게 하십시오. 라고 이제 기도하고 간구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정말 나의 온 존재를 주님께서 다스려 주시고 주님이 정말 도구가 되기 원합니다. 주님이 소유가 되기 원합니다. 어, 정말 주님께서 나를 사랑하시는 그 사랑으로 나도 정말 어, 다른 이웃들을, 사람들을 사랑할 수 있기 원합니다. 저를 통해서 하나님 나라가 임하게 하십시오. 역사하게 하십시오. 라고 어, 간청하면서 간구하면서 하나님께 의지하는 것입니다. 나의 어떤 모든 필요까지도 주님께 다 맡겨드리고 어, 정말 하나님께서 우리를 어, 정말 이끄시는 대로, 네, 그리고 행하시는 대로 정말 순종할 수 있도록 순종하기 원합니다. 순종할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어, 그렇게 우리가 주님 앞에 나아가고 어, 그리고 주님께서 인도하신 대로, 이끄시는 대로 어, 이제 우리 마음을 주님께 드리는 것입니다. 어, 이런 방법으로 주님 앞에 계속 기도하고 묵상하고 나아갈 때 하나님과 어, 정말 깊이 동행할 수 있는 어, 그런 어, 친밀함을 우리는 느낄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과 교제할 수 있는 것이죠. 네, 이렇게 우리가 어, 정말 맛있는 음식을 정말 한 입 넣고 정말 그것을 음미하면서 그것을 정말 어, 씹기도 하고 그걸 삼키기도 하고 어, 그래서 그것이 우리의 영양분이 될 수 있도록 어, 하는 것입니다. 이 말씀이 우리에게 정말 영양분이 될 수 있도록 어, 정말 우리 영에 이 공급될 수 있도록 이렇게 어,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나아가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어, 이 말씀으로 하나님 앞에 이 말씀을 가지고 이걸 읽고 묵상하고 하나님께 집중하면서 기도하고 교제하고 어, 그분 임재 가운데로 들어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으로 어, 기도하는 법을 어, 나눴습니다. 하나님 정말 이 말씀이 어, 우리가 정말 우리 영혼에 영양분을 공급하고 우리가 생명을 얻고 정말 주님과 교제하고 주님과 친밀함으로 들어갈 수 있는 그런 어, 이 말씀으로 기도하는 법을 우리에게 알려주십시오. 우리가 기도할 수 있도록 기도의 자리로 나아갈 수 있도록 주님 우리를 도와주시고 어, 우리를 붙잡아 주십시오. 하나님 더, 더 깊은 말씀으로 더 깊은 기도로 우리를 이끌어 주실 어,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어, 저희의 아버지가 되셔서 감사드립니다. 주님 그렇게 우리 함께 하시는 주님 찬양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